이게 뭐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나라 위에서 정말 어, 목숨을 바치고 부상을 당한 그런 유공자에 대한 어, 애우나 대우는 전혀 없으면서 어, 결국 무슨 민주화, 대한민국이 그동안 뭐 공산국가였습니까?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계속 뭐 민주화 민주화, 그건 아니지. 물론 일부의 어떤 부분에서 민주화를 외쳤고 뭐 이런 부분은 공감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전혀 어, 근본적인 틀에서는 어, 말이 안 되는 부수적인 찌끄레기를 갖다 놓고 계속 그렇게 주장을 하고, 정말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부국의 대통령들이 어, 역할을 했던 그런 부분은 전혀 그냥 인정을 하지 않으려고 독재로 몰아붙이는 이자들. 지금 뭐 대한민국이 뭐 원자력, 우리 전기만 해도 얼마나